많은 영화를 보게 되면 악을 이기는 자들은 위대한 전사들이다. 그들은 탁월한 힘이 있거나 마법을 사용하거나 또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영화 호빗이나 반지의 제왕을 보면 악을 결정적으로 이기는 영웅은 힘도 없고 마법도 사용 못하고 어떠한 초능력도 없는 평범에서 미달된 호빗 족속이었다. 이들은 키도 작고 싸움이라기보다는 그저 농사짓고 노래하며 살아가는 자들이었다. 그런데 간달프라는 마법사는 악과의 싸움이 일어나는 중요한 순간에 호빗 족속을 선택하였다. 이러한 선택에 대해 갈라드리엘이라는 가장 고귀하고 위대한 요정이 영화 속에서 질문을 한다. 왜 호빗을 선택했느냐고. 그때 간달프가 이렇게 대답하였다. 사루만은 강력한 힘만이 악을 물리칠 수 있다고 하지만 내 생각은 달라요. 저는 평범한 사람이 매일 하는 작은 행동들이 사악한 것을 가둔다고 생각해요. 친절이나 사랑 같은 작은 실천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을 잡으러 온 자들이 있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칼을 들고 싸웠다. 그때 예수님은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라고 말하시며 칼을 거두라고 하셨다. 그리고 무기력하게 그들에게 잡혀 십자가의 길을 향해 가셨다. 예수님은 칼과 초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사랑을 선택하셨고 오직 사랑을 가지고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다. 그 결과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셨다. 사랑이 악을 이긴 것이다. 우리는 악을 힘으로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된다. 악은 사랑으로 이기는 것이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작은 친절들, 그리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들이 결국 악을 이기게 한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친절하게 대해보자. 어떠한 사람이라도 높은 사람이든지 낮은 사람이든지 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해보자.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작은 사랑의 마음을 전달해보자. 그래서 우리의 이천이십일 년은 예수님께서 악을 이기신 방법대로 보다 더 친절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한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